내 오빠가 죽었슈. 언니가 딸년 교육을 잘못 시킨 거여.
무엇이야?
고농축 살충제가 든 막걸리를 마셔 1명이 사망하고 4명이 중태에 빠졌습니다.
영화친구 김시선. 휴대폰 노룩 패스가 인상적인 추시장은 친한 동료의 장례식에 참석합니다.
응, 잘 계셨죠?
마을 사람들의 인사를 받으며 거만한 걸음으로 입구에 들어가는 추시장. 모두가 그를 웃어른으로 대하죠.
아이고 도지사님, 선거 때문에 바쁘실 텐데 어떻게 오셨지요?
도지사 선거를 앞둔 추시장과 수족처럼 그를 따르는 동네 아재들. 그래도 예의를 차리는 추시장은 들뜬 지지자들을 진정시킨 후 조심스럽게 막걸리 한 잔을 마십니다.
맛이 왜 이러냐?
죽은 남자의 아내인 화자는 노래를 흥얼거리며 정신이 쏙 빠졌습니다. 남편이 죽었는데 정상인 게 더 이상하죠. 그런 것만 빼면 별다를 것 없는 장례식장입니다.
아이고, 네가 수고가 많다.
그때
지 애비가 죽었는데 딸년이 안 온다는 게 말이나 돼요? 언니가 딸년 교육을 잘못 시킨 거여.
무엇이야?
남편의 여동생과 싸움이 붙은 화자. 그걸 말리는 동네 사람들로 인해 시선이 한 곳으로 모이는 그 순간 화장실에 쓰러진 동네 아재를 시작으로 하나, 둘 토를 하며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평범한 장례식장이 한순간 혼돈에 빠지고 시장도 그 화를 피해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대천 농약 막걸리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과연 누가 막걸리에 농약을 넣었을까요? 한편 서울 유명 로펌 변호사 정인.
우리 안배 덕분에 올해 순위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
사건 좀 가려서 받으세요. 맨날 양아치 변호하면 우리도 양아치 되는 거예요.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농축 살충제가 든 막걸리를 마셔 1명이 사망하고 4명이 중태에 빠졌습니다.
경찰은 유력한 용의자로 정인의 엄마 화자를 긴급 체포하고 그 소식을 본 변호사 정인은 급하게 대천시로 향합니다. 큰 상처로 떠나야만 했던 고향.
나 누군지 모르겠어?
누구셔요?
오랜만에 만난 엄마는 정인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사건 현장에 도착한 정인.
여기 아무나 들어오면 안 돼요. 나가요.
변호사입니다. 직계가족이고요.
집을 둘러보다가 옮겨진 농약병들을 보게 됩니다. 누군가 집 뒤에서 막걸리에 농약을 탄 흔적.
최화자 씨 옷에서 검출된 농약 성분이 모두 동일하게 메소밀로 나타났습니다.
법정에선 피해자들이 마신 농약 성분이 최화자 옷에서 발견되고 명확한 증언까지 나옵니다.
뒤뜰에서 엄니랑 정수가 주전자에 막걸리를 따르고 있었슈.
게다가 선임된 변호사는 판사 눈 대신 문서 읽기도 바쁩니다. 이쯤 되면 법정 싸움에 큰 의미가 없어 보이죠. 범죄 혐의가 확정되는 분위기로 흘러가자 동네 사람들은 분노합니다. 정말 정인의 엄마 화자가 범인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녀는 왜 남편 동료들을 죽이려고 한 걸까요?
누가 봐도 초동 수사가 엉망이잖아요.
하지만 정인의 눈에는 마치 잘 짜인 설계도처럼 사건이 터진 후 곧바로 구속까지 이어진 게 정말 이상했죠.
신문조서 날인 하나 가지고 구속 집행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결국 원치 않은 변호를 맡게 된 정인. 엄마는 그럴 사람이 아니지만 변호사는 증거로 말해야 합니다.
내 남편 죽여놓고 뭔 낯짝으로 여길 찾아오는겨?
변호사니까 참고인 조사는 해야죠.
네가 변호사면 다여?
하지만 조사는 시원치 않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배신감에 치를 떠는데요. 게다가 사건에 쓰인 농약은 출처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 농약에 문제가 많아서 판매 금지 시켜버렸어.
그때
사진에 나온 3명은 이 사건의 검사, 형사, 목격자입니다.
주요 관계자가 결탁한 사진과 현장에서 직접 찍은 사진을 증거로 경찰의 객관적인 수사에 신뢰를 떨어뜨립니다.
제출한 증거사진에서 이상한 점이 파악됐습니다. 증거사진에서는 경찰 편의대로 옮겨서 찍은 겁니다.
누가 증거를 마음대로 옮겨요?
확실히 비싼 변호사는 다르죠? 에? 이대로 정인은 용의자가 된 치매에 걸린 엄마를 구하게 되는 걸까요? 이 소식은 도지사 선거를 앞둔 추 시장에게 전해지고
아, 그 딸내미 년 하나 나타났다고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
죄송합니다.
최화자 절대 못 나오게 해요.
분노가 장난이 아닙니다. 단지 화자에게 배신당한 것 때문만은 아닌 것 같은데요.
변보석 막았다고?
최화자 씨는 다시 구치소로 들어갔습니다.
검사를 부하로 대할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진 추 시장. 이유는 모르겠지만 정인의 엄마를 영원히 감옥에 가두려고 합니다.
빼낼 때가 있고 깊게 쑤셔 쳐넣을 때가 있어. 이번엔 후자요.
여기엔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더 있습니다. 그때 정인 집에 누군가 침입하고 조금씩 이 동네의 숨겨진 비밀을 알아가는 변호사이자 화자의 딸 정인. 사건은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이대로 가다간 화자는 진짜 범인이 될 판인데요.
어머님 건강도 안 좋고 상황도 안 좋고 10년으로 끝냅시다.
두고 보세요. 내가 결백을 증명할게.
엄지 계시면.
타노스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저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영화친구 김시선.
아, 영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배우 신혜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우리 영화 친구들이 아마 엄청 부러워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엄청 제가 아, 지금 다 영화 친구들이신가요?
영화 친구들 너무. 저기 영화 친구들이 있어요. 영화 친구들 있어요. 네.
나중에 끝나고 영화 수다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유명한 영화인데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안 본 영화.
네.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하면 좀 비웃음 살 것 같은데 저 어벤져스.
네. 괜찮아요, 뭐. 아, 예.
사람들이 타노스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엄지 계시면. 네.
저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큰일이네. 좀 뒤에다가 제가 그 질문을 하고 싶었거든요. 예전에 인터뷰 제가 보니까 악역을 좀 하고 싶다. 그걸 언뜻 들었어요. 그래서 악역의 종류를 제가 뽑다가 그 중에 하나가 타노스였거든요. 타노스를 모르시는 내가 걔는 빼야겠네.
외국 히어로물 있잖아요.
네, 히어로물.
그게 멋있긴 한데 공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너무 멋있어서.
그럼 조커도 혹시 안 보시나요?
저거 맞죠.
조커는 어떤데?
저거 <laughs> 너무 잘 봤죠.
아, 조커는 공감이.
조커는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위험한 거잖아요.
아, 조커는 공감.
그게 좀, 그게 너무, 너무 연기를 너무 멋있게 잘해요.
아, 음. 그러니까 약간 마블보단 DC 쪽에 가까운 히어로물을 좋아하시네요. 약간 좀 진득한 히어로.
그런가. 약간 좀, 네, 좀 그런가 봐요.
음. 고독도 좀 쉽고 이런.
근데 저는 사실 히어로들보다는 좀 이렇게 악당 쪽에 더 좀 이게 어렸을 때는 무조건 히어로 이겨라, 히어로 이겨라, 뭐 영웅 이겨라, 주인공 이겨라 이거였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아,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응. 악당. 맞아요. 느낌이 있어요. 음. 예. 안티히어로 같은 게 더 마음에 들죠. 약간 악당인데 마냥 나쁘진 않아.
예. 맞아. 왜 이런 얘기 있잖아요. 애니메이션 둘리를 해석해 놓은 거를 나이대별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요? 음.
30대부터는 고길동이 불쌍하다라는 걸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고길동이 불쌍한 걸 느끼면 어른이 된 거래요. 저는 그걸 보니까 헉, 맞아, 고길동이 불쌍해. 왜냐면 이게 갑자기 우주에서 이상한 둘리가 와가지고 갑자기 막 집안의 걸 다 막 먹고 막 좀 괴롭히고.
내려와가지고 가정 파괴범이었구나, 사실은.
네, 그러니까 그렇게 어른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 고길동이 너무 착한 사람인 거예요.
오. 약간 그 고길동을 버전에서 영화 만들어도 재밌겠다.
헉! 제가 잘 아는 그 악당은 펭귄맨 같은, 펭귄맨, 조커 이 정도.
어. 네. 음. 아, 옛날에 팀버튼 감독의 그러면 팀버튼 감독의 배트맨을 보셨겠네.
배트맨 봤죠?
그 아니, 팀버튼 감독.
다크나이트.
팀버튼 감독이 옛날 거 펭귄맨이 나오니까 아, 그 재밌죠.
팀버튼 옛날 거? 네네네네네. 봤죠, 봤죠, 봤죠. 네네, 봤죠. 그때 그 배우분 성함, 저 완전 애기 때 막 그 언제 주말의 명화 막 아니면 뭐 설날 추석 특집 뭐 이런 걸로 해주던.
음. 저도 많이 봤어요. 이 결백이라는 각본이 언제쯤 들어왔나요?
네.
제가 보니까 황금빛 내 인생, 서른이지만 17입니다. 사회참미. 거의 요 정도 시점에.
네. 네, 그때예요. 그 서른이지만 17입니다랑 사이참미 찍고 있을 그쯤이었어요.
네. 아, 그 즈음에.
네.
그러니까 저 궁금한 게 이때쯤 되면 각본들이 꽤 들어왔을 것 같은데 그주 아닌가요? <laughs> 아니, 결백이라는 각본을 왜 선택했을까?
일단 저도 처음부터 읽었을 때도 되게 흥미진진하게 읽었고 그 이면에 숨겨져 있는 것들이 무엇일까라고 되게 궁금증을 가지면서 봤었는데 좀 결정적이었던 거는 저희 아버지가, 네, 아버지가 그 시나리오를 보시고는 혜선아 너 이거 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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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처음으로.
처음으로.
네. 네.
원래는 별로 이렇게.
원래 저 뭐 이렇게 일하는 거에는 전혀 관여 안 하세요. 그랬는데 처음으로 그러셔가지고 그럼 해야겠네 이래가지고.
아버지의 촉을 믿고.
저도 이제 괜찮게 봤는데 아빠도 되게 재밌게 본 걸 봐서 뭐 내 나이 또래도 아빠 나이 또래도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건 그 시나리오인가 보다.
남녀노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영화지 않겠냐.
그렇지 않을까. 속까지는 모르겠어요.
속까지.
남녀노까지는.
아버님은 인터뷰해야 되나?
아빠 전화 용.
<laughs> 아니, 궁금한 게 왜냐면 저도 이렇게 영화사들의 예.
오케이, 오케이, 괜찮습니다. 아따, 여기서 이게 궁금했는데.
아, 재밌었는데.
이어서 마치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이어서 가면 <laughs> 아버님이 되게 신기하시다.
네네. 아빠 전화 연결할까?
이걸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네.
아유, 너무 신기했어.
이거 빨리 촬영은 해야, 저건 촬영하고 있긴 한데 제 거는.
저기도 있네.
<laughs> 혹시 나를 궁금한 친구도 있을까? <laughs> 아니 나를 궁금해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래서 아버님이 어디서 그렇게 꽂히셨을까?
그러게요. 아버지는 어디서 꽂히셨을까요? 모르겠네, 잘.
결백을 밝혀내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여기서 꽂히신 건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약간 그거에 대해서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눠보진 않았고요.
그러니까.
그냥 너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래?
아, 그럼 느낌.
이러고 끝났어요. 네.
부모님의 또 촉이 좋을 때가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아, 좋았어.
좋았으면 좋겠어요. 모든 대사에 꽂히진 않는데 내가 결백을 증명할게.
네.
그리고 살인 용의자 찾고 있잖아.
네.
이 두 대사가 그냥 대사 그 한 라인이 계속 꽂혔어요.
네. 대사.
그래서 아, 이거 되게 멋있게 치고 싶다라는 그냥 그런 느낌이 딱 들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대사를 치면 어떤 느낌일까 이런.
네.
아.
두고 보세요. 내가 결백을 증명할게.
아버님의 촉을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신혜선 배우님 보기엔 거기가 가장 포인트니까 한번 보실 때 그거 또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확실히 그 부분은 힘을 주셨더라고요.
네. 네.
영화를 볼 때 보니까 감독님이 그 부분은 욕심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욕심 있으셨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봐도.
어쨌든 이번 연기에 변호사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변호사라는 그 캐릭터 연기하는 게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참고할 만한 변호사의 캐릭터가 다양하질 않아요.
그렇죠.
네.
저도 그렇게 크게 특출나진 않아요.
아.
저도 그렇게 크게 다른 느낌은 아니에요.
어.
그냥 저 약간 그냥 법정씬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되게 전형적인 저희가 봐왔던 그런 변호사의 모습과 비슷해요.
음. 음. 음.
근데 왜냐면 그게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 변호사분들이 여느 법정 드라마나 이런 데서 봤던 것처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어.
이 피고인은 그랬고 이렇게 뭐 똑 부러지는 발성과 막 이런 걸로 하지 않는데 그냥 아, 뭐 누구는 그러셨고 아, 뭐 그러셨어요.
화려한 액션을. 응.
그냥 이렇게 하신대요.
이게 약간
일상 늘상 있는 것처럼.
특별하지 않으니까.
네네. 근데 이제 그걸 강조해서 찍는 본이라면 그렇게 찍으면 되게 좀 새로워 보이고 더 현실성 있어 보이고 그러겠지만 저희 영화는 그렇게 힘을 빼버리면 그 법정씬에서 긴장이 살지 않는 씬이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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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를 보면서 약간 느낌이 이상했거든요. 왜냐하면 막 법정 앞으로 막 나서가지고 마치 한 명의 주인공처럼 막 소리 지르고 막 액션하고 설득하고 막 그런 씬들이 많은데 결백을 보니까 배우님이 되게 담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막 이렇게 네.
그렇게 썩 담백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잘못 봤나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어. 어.
그거는 보는 사람 입장이니까.
응.
근데 네, 저도 이렇게 얘기했다가 막 앞으로 갔다가 막 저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하긴 해, 맞아.
또는 막 이러면서 막 가고 막 그러거든요.
아, 예, 맞아, 맞아. 예.
그래서 네, 네.
내가 잘못 오해했네. 어.
그래서 그거는 좀 극적인 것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어.
못 들으셨구나. 저 박 원장 사건 상고심 안 하기로 했는데.
제가 지금 맡았던 정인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그렇게 유들유들한 사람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좀 예민하고 까탈스럽고 약간 좀 똑부러지는 애기 때문에 더더욱 그 힘을 빼고 변호신에서 할 수가 없었어요.
음. 음.
약간은 어떻게 보면 아나운서틱한 그런 느낌이 나오더라고요.
아나운서 티칸. 게다가 이 변호사는 그냥 변호사가 아닌 게 변호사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탐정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영화 안에서 어떤 사건 현장이 벌어진 데 가서 증거를 찾기 이야기도 하고 당연히 변호사로서 하는 일들이긴 하지만 탐정처럼 돌아다니면서 뭐 적과 싸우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연기를 하실 때도 단순히 법정씬 안에서만 고민하고 변호사를 그리진 않았어요.
물론 중요한 씬들이지만 이제 변호를 하고 뭐 어떤 법적인 용어를 써가면서 뭐 이렇게 막 신문을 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 아니었어요, 사실. 변호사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었어요. 이 정인이라는 캐릭터에. 거기서 가지고 있는 이 정인이의 속마음, 감정, 아니면 앞에 뭐 예를 들면 엄마가 피의자석에 앉아 있다던가 아니면 뭐 내 동생이 지금 상대 측 검사한테 뭐 신문을 당하고 있다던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했었고 변호사의 모습이라기보다 그냥 정인이?
캐릭터가 되게 복잡하게 얽혀있긴 해요.
네. 그래서 저도 헷갈려요.
변호사이지만 딸이기도 하고 누나이기도 하고 뭔가 마을의 비밀을 알아내야 하는 탐정이기도 하고 굉장히 그 복합적인 게 들어가 있어서 약간 법정 스릴러라고 말하기보단 더 포괄적인 어떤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맞아요. 이 아이의 감정이 잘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얘는 이제 이 자기가 살던 곳이 싫어서 떠난 아이거든요.
네.
도망쳐 나온 아이인데 연을 끊고 살던 가족이랑 한참 후에 이제 다시 재회를 하게 됐는데 그때 그 마음이 슬픈 것도 아니고 반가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싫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아이의 그 속마음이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힘든 거예요. 어떤 감정선을 따라갈 것인가가 명확하게 계산이 되지 않으면 좀 연기하기가 힘들었거든요. 저는 아직 뭐 연기에 대한 뭐 그런 연기론 막 이런 거에 나는 어떻게 연기를 할 것인가 이런 게 확립돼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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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찾아가는 중이.
그냥 나오는 대로 하는 사람이라서 계산도 잘 못하고 근데 이 정인이 역할을 할 때는 정말 아무런 계산이 안 되는 제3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인이는 뭐 이렇게 이렇게 연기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걸 직접 하는 당사자인 저는 뭔가 모르게 안개가 싹 껴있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 네, 맞아.
정인이의 실제 그 극 중에서 상황도 뭔가 안개가 껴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서 좀 비슷했으면 좋겠는데
음. 그런 느낌이었어요, 정말. 그렇게 연기를 하셔서 아, 정인이라는 캐릭터가 저렇게 내가 느꼈구나. 뭔가 아리송 아리송 하면서 계속해서 끌려가는 느낌?
또 헤매네. 네, 뭔가 네, 저도 뭔가 그랬어요. 저도 아리송아리송한데 계속 끌려가는 느낌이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무엇인가 이 아이는 도대체 무슨 감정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인가 라는 고민이 계속 되는 거예요.
무엇인가? 저도 이제 이해가 돼요.
만약에 친구였으면 되게 친구하기 싫은 느낌일 것 같아요.
음. 아!
되게 어렵다 얘.
맞.
얘 되게 꼬였고 되게 어렵다.
저는 피해요. <laughs>
허준호 선배님은 제가 처음 시나리오를 봤을 때 느꼈던 추시장의 이미지보다 훨씬 더 비릿해져서 오셔갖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일부러 그러셨나 보다. 약간 추 시장이 약간 간악스러운 인물이에요.
되게 구수하고 되게 유들유들하게 막 이렇게 하는데 너무 소름 끼치는 거예요.
또 옛날에 촌동네에 많이 살아가지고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 뭔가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일로 와. 막 이런 캐릭터.
그게 너무 비릿한 거예요.
어.
그래서 주시장이 있는 병원에 찾아갔던 장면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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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추 시장한테 뭐 괜찮으세요? 뭐 법정에 한번 뭐 나오세요.
네, 맞아, 맞아.
그랬더니 들어오고 싶은데 뭐 내가 뭐 저기 병원에서 안 보내줘서 막 이래가지고 그 장면 찍었을 때 되게 소름 돋았었거든요.
네.
진짜 저런 사람 있을 것 같고 허준호 선배님이 평상시에 너무 좋으세요.
아,
항상 생글생글 웃으시고 막 응, 이러는데 혹시 선배님 뒤에서도 막 저러시는 거 아닌가?
음, 음, 아, 어.
막 이런 생각 들 정도로 저는
근데 확실히 그런 연기를 펼치시면은 몰입도 더 잘 되시죠?
네. 왜냐면 상대방이 대충 어떻게 연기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가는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선배님은 전혀 다른 거였어요.
그 혹시 그 허준호 선배님의 연기 재밌는 부분 하나 또 보고 싶으시면 킹덤 시즌 1을 보시면 거기에 보세요.
아, 킹덤 시즌 1 못 봤어.
거기서 보면 이분이 바로 세자십니다 할 때 장면이 있거든요. 그 장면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예를 갖추거라! 이 나라의 국본 세자저하시다!
아, 후반부의 법정씬에서 선배님이 막 이렇게 몰라요 몰라요 이러다 갑자기 뭐 우리 정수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이렇게 갑자기 막 돌변하셨던 게 있었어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우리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할 얘기가 아니에요. 뭐 이렇게 변론한 게 있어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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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그 장면도 좀 소름 돋았었어요.
네.
근데 바로 옆댕이에 농약병이 수두룩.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 짓도 안 하셔.
이러시면 곤란해요.
저는 하나를 뽑자면은 정인의 동생한테 이렇게 툭툭 치잖아요. 그때 고개를 살짝 옆으로 돌려요. 되게 싸늘하게 돌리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아마 관객들이 아, 이 사람의 캐릭터를 다 알지 않았을까. 굳이 다른 걸 설명하지 않아도 이 사람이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를. 그래서 저는 그 장면이 지금도 기억나요. 어떤 이제 질문을 드려야 되고 어떤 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까 고민이 들었는데 오늘 또 얘기 나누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저 신혜선 배우를 배우로서 또 응원해주고 이제 발전해가는 신혜선이라는 한 사람한테 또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한테 마지막 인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분들도 포함해서 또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일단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너무 즐거웠고 제가 막 이렇게 말을 조리 있게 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편집을 잘해 주실 거라 믿고 <laughs>
아, 네.
순서 많이 바꿔서.
그냥 <laughs> 네.
<laughs>
편집을 잘해주실 거라 믿고 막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봤는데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응.
저희 결백도 3월 5일 날 개봉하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욱 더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도. 그래서 정말 꾸준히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유, 아유.
네, 끝났어요. 아유.
아, 끝났다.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